계속해서 사진으로 보는 광주 소식을 나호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광주문화재단이 청소년과 일반인을 대상으로 전통문화예술강좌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전통문화예술강좌는 광주시 무형문화재를 중심으로 강사진이 구성돼 무형문화재의 비법을 전수받을 수 있는 기회로 제공하는 명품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강좌는 판소리, 가야금 병창, 전통무용 등 열두 개 강좌로 다채롭게 구성됩니다. 한편 강좌는 오는 삼월부터 유월까지 주 일 회 십오 회에 걸쳐 진행되며 자세한 사항은 전통문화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광주 광산구가 세상을 바꾸는 리더 연속 강연 서른한 번째 강사로 이진순 와글 대표를 초청해 오는 구일 청사대회의실에서 강연회를 개최합니다. 이진순 대표는 이날 촛불항쟁과 시민참여 정치혁신을 주제로 강연을 할 계획이며 이 대표는 강연에서 정치혁신의 중요한 과제로 시민의 참여와 직접 민주주의를 제안하고 이것의 구체적인 실현 방안을 밝힐 계획입니다. 한편 이진순 대표는 시민과 국회의원 매칭 플랫폼인 국회 톡톡과 정당과 정책을 비교해 보여주는 핑코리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호남대 백세 행복사회 슈퍼라이프 코치 에스엘씨 사업단이 신경근골격계 운동치료사 자격증 취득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에스엘씨 사업단 소속 물리치료학과 재학생 사십 명이 참석한 이번 특강은 신경근골격계 운동치료 이론과 개인 실습을 통해 신경계 및 스포츠 등 전문 운동치료사의 자격 요건과 준비 과정을 익힐 수 있는 다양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씨엠비 뉴스 나호정입니다.